네, 지난달 이십팔 일 스페인과 포르투갈에서 대규모 정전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교통과 통신망 등이 마비되면서 시민들이 큰 혼란을 겪었는데요. 원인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스페인의 한 도심, 차량들이 끝을 모를 정도로 길게 줄지어 서 있습니다. 신호등이 꺼진 교차로에는 차량들이 한데 뒤엉켜 있고 그 사이를 보행자들이 아슬하게 지나갑니다. 현지 시간으로 이십팔 일 스페인에서 대정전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관광객과 시민들은 멈춰선 지하철과 기차에 갇혀 공포에 떨었습니다.
Awkward as we our phone stopped working, the lights in the hotel went out, and then pretty soon we realized as we were on our way here to the train station that none of the traffic lights were working.
휴대폰은 먹통이 됐고 인터넷과 결제 시스템 등 통신망에도 장애가 발생했습니다.
No, pues es que ando aquí sin, sin señal de teléfono, sin poder acá, si no, no me funciona la caja ni el datáfono para pagar. Y bueno, ando así ya media hora.
이번 정전 사태는 스페인 대부분 지역과 포르투갈 일부 지역에서 발생했습니다. 다행히 현재 전력 대부분을 복구했지만 정작 무엇 때문에 전력 수급이 끊겼는지는 분분합니다.
Pero por el momento no se observa ninguna afectación de protección civil. Repito, no hay problemas de inseguridad.
정전 원인으로 일각에서 사이버 공격을 의심하지만 이상 기후가 영향을 미쳤다는 주장이 나옵니다. 스페인의 지역 간 온도 차이가 전력 시스템 신호 전달에 문제를 일으키며 포르투갈에도 영향을 줬다는 것입니다.
네, 루마니아는 오는 사 일 대선을 다시 치릅니다. 원래는 지난해 대선을 치렀지만 러시아의 개입 의혹으로 무효한 건데요. 하지만 이번 대선도 가짜 뉴스로 혼탁합니다.
다음 달 사 일 대선 일 차 투표를 다시 치르는 루마니아. 그런데 선거를 앞두고 소셜미디어에서 흉흉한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러시아와의 전쟁이 임박했고 곧 징집령과 계엄령이 이어질 것이라는가 하면 재선거가 유럽연합을 비롯한 일부 단체의 음모로 사실상 쿠데타라는 황당무계한 내용들입니다. 당연히 모두 가짜뉴스입니다. 근거도 출처도 불분명한 가짜뉴스들이 에스엔에스를 타고 빠르게 퍼지며 민주주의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Ce s-a întâmplat anul trecut a fost foarte grav și, din punctul meu de vedere, la momentul acela total antidemocratic, pentru că noi nu am văzut Dovezi.
루마니아는 지난해 십일월 대선 일 차 투표에서 극우 정치인 칼린 제오르제스코가 일 위를 하는 이변이 일어났습니다. 하지만 선관위는 에스엔에스 등을 통한 러시아의 선거 개입 의혹이 있다며 선거를 무효화했고 제오르제스쿠의 대선 출마 자격을 박탈했습니다. 하지만 재선거를 앞두고 루마니아의 에스엔에스 환경은 더 혼탁해졌습니다. 한 비정부 기구가 대선과 관련한 X 게시물을 분석한 결과 육백삼십구 개 계정 가운데 사십오 퍼센트가 가짜였습니다. 평균적인 칠 퍼센트 내지 십 퍼센트보다 훨씬 높은 수치입니다. 선관위가 단속에 나섰지만 표현의 자유와 가짜뉴스 통제 사이에 미묘한 균형을 잡기란 쉽지 않습니다.
We also see a lot of fear of um, censorship and also a lot of um, uh, voices that are saying that basically this is no fight against disinformation, but it's a way of silencing legitimate political opposition.
선관위가 왜 지난 대선을 무효화했고 다시 선거를 치르는지에 대해 설명이 충분하지 않다는 것도 문제입니다. 정부와 선관위에 대한 신뢰가 크게 떨어지면서 가짜뉴스가 파고들 틈이 커졌다는 지적입니다.
기준선에 서서 각자 있는 힘껏 던지는 무언가. 잔디밭에 떨어지는 건 알록달록한 색깔을 입힌 달걀입니다. 매년 부활절이면 독일 호르하우젠에서 열리는 전통 행사 달걀 던지기 대회인데요. 온전한 달걀은 대회가 끝난 후 채취해서 먹고 착륙해서 살아남지 못하고 깨진 알은 새 사료로 사용합니다. 지금까지는 이천이 년에 세워진 칠십팔 미터 거리가 최고 기록이라는데요. 이 전통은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 천구백팔십칠 년 지역 문화유산협회가 되살렸다고 하네요. 관광객 수십 명이 한 레스토랑 앞에 모였습니다. 이곳은 스페인 마드리드를 대표하는 레스토랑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무려 삼백 년 동안 영업해온 유서 깊은 음식점이기 때문입니다. 기네스북에서도 인정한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레스토랑인데요. 같은 장소에서 같은 이름으로 또 같은 방식으로 끊임없이 운영된 식당만이 얻을 수 있는 칭호입니다. 올해로 삼백 주년을 맞아 손님들의 관심도 더 뜨거워지고 있네요.
숲속을 가득 채운 푸른 꽃이 신비로운 광경을 연출합니다. 벨기에 할레보스 숲인데요. 사월이면 이곳에 파란 종 모양을 닮아 이름 붙은 블루벨이 잔뜩 피어나 방문객을 끌어모읍니다. 많은 사람이 일상의 지루함에서 벗어나 에너지를 재충전하기 위해 찾는다는데요. 전문가들은 정말 자연 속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이 정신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전합니다.
선반 위에 전시된 수많은 술병. 이천 병이나 되는 술들의 특징은 종류가 모두 진이라는 건데요. 아조레스 제도 산 미구엘 섬에 있는 진 도서관에서는 이토록 다양한 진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전 세계 진 애호가들은 이곳에 모여 진을 마시고 서로 진을 교환하기도 하는데요. 세계 최대 규모의 진 바를 갖춘 만큼 희귀한 술들을 구경할 수 있어 신비함이 가득합니다. 예쁜 옷을 갖춰 입은 프렌치 불도그들이 반려인을 따라 아장아장 행진합니다. 러시아 모스크바에서 열린 자선 행사에 프렌치 불도그를 위한 레드카펫이 깔렸는데요. 군복을 입은 불도그부터 왕관을 쓴 불도그까지 각기 다채로운 의상으로 매력을 발산합니다. 거리에서 발견된 길 잃은 불도그들을 새 집으로 안내하는 자원봉사자 모임이 주최한 행사인데요. 새 보금자리를 얻게 된 불도그들의 건강한 모습이 미소 짓게 합니다.